186 하겠습니다. 914 하겠습니다. 52 하겠습니다. 95 하겠습니다. 9218 하겠습니다. 35, 9 하겠습니다. 83입니다. 58 하겠습니다. 8 하겠습니다. 45 하겠습니다. 27입니다. 359 하겠습니다. 64 하겠습니다. 10월 29일 하겠습니다. 1029. 5940.
I3 정답입니다.
두 개로 물 위를 날아다니는 큐피드, 고갱, 바나나라고도 불리는 식사, 드가, 목욕 후의 아침 식사, 마라트 암살, 고흐, 포도, 레몬, 배, 사과. 정답 119. 정답 71. 정답
장동민님 정답 말씀해 주십시오.
99.
정답입니다.
모르겠다 이거. 전략적으로 해야 되는데 보통 A부터 C, D, E 이 정도까지는 다들 뭐 1번 라인부터 10번 라인까지 웬만한 사람들은 좀 알 수 있을 거다. 저는 그 뒤에 부분들을 외워야 되겠다. 동서남북으로 나눈다면 동남쪽에 있는 숫자들을 우선순위로 먼저 외우고 그런 다음에는 동북쪽, 앞쪽 라인이 아닌 뒤쪽 부분들을 외우고 그 후에는 좀 테두리 정도? 가장 중요한 게 감점이 되지 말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나는 정확하게 알지만 상대는 여긴 모를 거야 라는 전략으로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경매 시스템이다 보니까 이걸 초반부터 확실하게 좀 하지 않으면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 게임은 작품 30개를 외웠냐 못 외웠냐의 게임이 아니에요. 담보물에 대한 활용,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제 생각에는 가장 큰 맹점인 것 같습니다. 첫 라운드부터 무조건 낙찰을 받아야 된다. 목욕 후에 아침 식사 같은 경우는 드가의 작품입니다. 목욕탕에 드가, 얼른 드가! 어? 또 안 씻으려고. 그런 다음에 이제 엄마가 목욕하고 나면은 밥 줄 거야. 제가 다시 한번 검토를 할 때 이거를 가리고 테스트 해봤는데 물 위를 걸어다니는 큐피드라고 했는데 봤는데 오, 날아다니는 거였어요. 한번 오답 노트를 적은 거는 까먹기 뭐 쉽지 않거든요. 이건 양날의 검 같은 게임이에요. 견제를 하면은 견제를 받는 사람은 굉장히 좀 타격이 생기지만 견제를 한 사람은 좋은 점수를 낼 수가 없어요. 견제의 타이밍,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게임입니다. 저는 일단 초반 작전으로는 땅 점수가 2배이기 때문에 넓은 땅을 한번 먹으면은 좀 편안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불이 들어오지 않는 빈칸이 되어 있는 숫자의 조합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요쪽 라인, 요쪽 라인이 없으면 2, 요쪽 라인, 요쪽 라인이 없으면 5. 한 숫자 나오고 한 숫자 나오니까 숫자 하나 나올 때마다 왼손, 오른손.
번갈아 가면서 놓으면서 카운팅을 해나갔어요.
저걸 어떻게 외우는 거야? 난 믿을 수가 없어. 그 말이 돼요? 괴물 아니에요?
살짝 놀랐어요, 솔직히. 그냥 진짜로 제가 정공법으로 외우려고 했어도 동민이 형 못 이겼을 것 같아요.
솔직히 믿기 힘들었어요. 그 정도로 <laughs> 말도 안 되게 경이로운 상황이었습니다.
동민이 형님 보면서 와, 정말 미쳤다 그런 생각이 그냥 절로 들더라고요.
뒤로 갈수록 오답 파티를 하는데 와, 동민이 형은 끝까지 뭔가 정답을 잘 맞추시더라고요. 지목당한 거에 대해서.
어떻게? 동민이 형 어떻게 이기지?
상대의 전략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빠르게 비싸게 하나 가져온 다음에 담보를 걸어서 싸게 가져오는 걸 막으면서 내가 그걸 뺏어올 수 있으면 뺏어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우리가 싸게 가져가려고 하면은 동민이 형이 계속 방해해가지고 가격 올리고, 이거는 내가 전략적으로 밀렸다라고 좀 생각이 딱 들었던 것 같아요. 저 전략은 진짜 근데 동민이 형이 대단했던 거죠. 동민이 형이 정말 너무 잘했어요. 전략을 잘 짜왔고 저도 제 나름대로 전략을 짜긴 했는데 제가 전략을 쓰기 전에 이미 너무 좋은 전략이 들어와서 제 전략을 뭐 거의 쓰지도 못했다. 뭐 거의 그렇게 돼버린 것 같아요. 1라운드.
적진의 장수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동민이 형 막 뒷조를 하는 거 보니까 이제 내가 멘탈이 점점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 사람 뭐지?
뭐 생각을 하기도 전에 자꾸 정답, 정답 이렇게 외쳐버리니까 멘탈적으로 자꾸 흔들리더라고요. 마음이 급해지고.
지금 눈 뜨고 코 베었는데?
이게 맞아? 이런 능력이 이렇게 차이 난다고? 미쳤다. 어우. 3라운드는 진짜 어떻게 보면 좀 너무 허무할 정도로 동민이 형이 압승으로 끝났고, 차라리 그렇게 압도적으로 오히려 했기에 그냥 진짜 그냥 인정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우승하는 게 맞네. 잘한 거 인정하고 정말 우승자 다운 포스 잘 보여줬다. 잘했다. 제가 인정합니다.
동민이 형이 우승해줌으로써 기분 좋은 이 게임의 마무리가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여태까지 계속 잘해왔던 장동민 형님이 그렇게 우승을 해서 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결과에 완전히 승복합니다.
완전 승복하죠. 동민이 형이 생각보다 정말 게임을 내 생각 이상으로 더 훨씬 잘하는구나 라는 걸 확실히 봤고, 아, 이런 게 정말 서바이벌 우승자구나 라는 거를 제대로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되게 멋있었던 것 같아. 이번에는 내가 축하를 해주는 게 맞구나. 그렇게 받아들이는 좋은 재미있는 피의 게임3였습니다.
형님, 10년 뒤에는 제가 형님 꼭 이길 수 있는 그런 날카로운 창이 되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다른 친구들보다 능력치가 좋고 머리가 좋아서 우승했다라고는 뭐 전혀 생각 안 하고, 이 서바이벌을 이해하고 파고들고 정복하려는 그 승부욕, 그 의지, 그런 것들이 제가 다른 친구들보다 좀 더 강하지 않았나. 나이 먹어서 이제 아무것도 못할 거야 라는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봤는데 정말
나에게 나이는 숫자에 불과했다.
아, 덤벼 이 새끼들아!